빠졌는데 오너가 살짝 묶입니다.
네, 이거 바위게는 일단 네.
예, 그 리산드라 들어와서 판을 한번
그리고 대단을 열었고요.
그리고 광역기 잘
광역으로
리산드라 가운데
들어갔어요.
예,
한번
광역기 잘 들어갔어요.
판을 제대로 깔았거든요.
버텼습니다만
이거 시야로 이거 반응
발차기,
갑니다.
쳤고요.
예, 그리고 피넛도 위험합니다.
피넛도 위험합니다.
예, 뒷궁 던지지만 따라가서
좀 더 이동합니다. 좀 더 이동합니다.
네, 다음 스파가
리신유미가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.
한 방 빠져나오고
와,
와, 이거 페이커의 리산드라 광역으로
더럽혔습니다.
맞습니다.
상황을 다 만들었어요.
그러니까 오너가 그 바위게를 스틸하러 들어가는 타이밍에 오히려 젠지 같은 경우는 거기에 시선이 쏠렸었고 리산드라가 진짜 메인으로 들어왔죠.
자, 확실하게 페이커 선수의 리산드라 인상 깊은 장면 덕분에 젠지가 약간 무리해서 얻고자 했었던 이 전령이 되려 T1 쪽으로 넘어갑니다.
게임을 다시 돌려놨습니다, T1.
맞습니다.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미드 1차를 밀었었던 플레이부터인 것 같아요. 리산드라가 미드 1차에 와서 붙어 있었기 때문에 미드 1차를 밀 수 있었고 또 그 한타에서 활약을 할 수 있었습니다.
이게 하나만 잡으면 탐켄치 때문에 애매해지거든요. 그래서 눈치 보고 있다가 오너가 물린 걸 역으로 이용해서 광역으로 그냥.
대단원까지 광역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세나 탐켄치 비에고가 있으면 사실 본체는 비에고예요.
와,
비에고가 지속해서 오래 싸워야 되는데 그 비에고가 싸울 수 없는 상황이 나오다 보니까 T1이 너무나 유리한 한타가 됐죠.
맞습니다.
그리고 뒤쪽으로 빠져나가는 걸 오너가 끝까지 추격을 하면서 마무리를 지어줬고요. 자, 그래서 3.